자, 진짜 이번 스케줄 형님들 십사 페키르 은카 도전. 뭐 남들이 볼 때는 뭐 이게 뭐 이십만이라서 뭐 병신새끼 아유 이런 것 같은 존나 울고 염병하고 있네 저라이 같은 새끼 이런 뭐 할 텐데, 저는 이거 솔직히 메모리 풀리지만 오백만원 넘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오백은 그냥 그냥 넘을 것 같아요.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형님들. 근데 뭐 여기서 해당하는 선수들은 다 빼겠습니다. 주전에서 다 뺄게요. 다 빼겠습니다. 고날로 뺐고요. 여기서 뭐 잉스 빼고 다 됐습니다. 다 됐어요. 어, 걱정 말해 말해 말해. 자, 합시다 형님들. 자, 조머, 조머는 일단 진짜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탑, 탑급의 골키퍼인데 터졌고요. 뭐 솔직히 페키르 은카 정도 가려면은 이 정도 뭐 한다 생각합니다. 가지고요. 터졌고요. 이것도 솔직히 붙으면, 이것도 붙으면 좋겠다. 이것도 이것도 붙으면 좋겠어. 진짜 잉스 진짜 대단한, 진짜 대단한 건데, 대단해. 대단해. 와, 페키르 각인데? 잉스 삼가가 터진 거는 페키르까지 뭔가 좀 될 거라는 분, 그거야. 설마 이거 터지, 터, 터지면 오반데. 진짜 이거 터지면 오반데? 설마? 제발. 조롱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별가루님 어서오시고요. 가자. 하나, 둘, 쓰리, 투, 원. 가자. 제발. 와! 와, 씨발. 와, 좆됐다. 와, 개새끼. 와. 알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야, 지렸다. 와, 영롱한 거 봐, 이거. 와. 와, 대박이다. 야, 솔직히, 인자기가 이거면 끝난 거 아니냐? 군주님 어서, 군주님, 군주님 어서오세요. 봐봐, 봐봐. 페키르, 페키르, 은카는, 잉스 삼, 고날 삼, 그리고 형, 뭐, 조모 삼. 솔직히 이 정도면은 페키르 은카 뛸만 합니다, 형님들. 인정하십니까? 인정하시죠, 형님들? 어, 좋아, 좋아. 아유, 쇼코라님 스티커 두 개 감사합니다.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어, 좋습니다. 군준, 군주님 다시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thank you, thank you.